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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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안녕하세요, 어르신. 봄에 왔다 갔잖아요. 그만 짖어. 그만, 그만. 와, 여기 불을 왜 피웠어, 여기? 불을.
불을 잠깐만. 아이, 불이 뭐.
세호라 했는가, 재호라 했는가?
예?
아들이.
예.
세호요, 재호요? 재호.
아들?
예.
큰아들은 철호.
철호.
둘째는 정호.
정호.
셋째는 영호래 있는데 다호.
첫째, 첫째, 철호. 철호.
첫째는 올해 환갑 지냈다.
예, 예, 맞아요. 예, 환갑 지냈어. 예, 예, 예. 아우, 불 봐. 아우. 얘들아. 아, 짖지 마. 아이고. 몸은 좀 앉아요. 건강이 좀 괜찮아졌어요?
들어가야죠.
예, 들어갈게요. 예, 아우, 하루뿌리. 하루뿌리 이렇게, 와. 아이고, 아이고. 와, 좋다, 좋아. 어르신이 사시는 집입니다. 와. 앉으세요, 어르신. <laughs>
아이고.
괜찮아요. 이렇게.
아이고.
이제 기가 많이 먹었어요.
예. 눈도 어둡지, 귀도 먹지. 나 이제 85인게.
나이는 많지 않은데요, 그지?
예, 85인게 그러니 뭐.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닭은 왜 다 잡아먹었어요?
귀도 먹지, 눈도 어둡지.
닭, 닭.
닭 없어요.
다 잡아먹었네.
예, 하나도 없어.
누가 먹어 잡아먹었어? 아들이?
뭐, 비아리 까는 비아리가 아니니까 들어 뭐.
예.
자 먹으니까 그만이지.
아하, 아하, 아하. 이제 뭐 밥은 어떻게 해 먹어요? 아이고, 그래도. 야.
밥을 내가 해가지고
야. 야.
먹고 뭐.
그래도 뭐 잘 잡숫네.
뭐, 새로 해야.
새로 하고. 아, 참나.
아이고. 그러니까 철호 크나 내가 아는 사람이 크나.
어디서 오셨는데?
시내에서 영월에서.
영월요?
예.
난 영월도 한번 6년째를 한 번도 못 갔어요.
못 가봤어요.
어디 가도 못.
세호 철호 군대 생활할 적에 가 따라서 고기가 많대해서 와서 고기 반 물 반이에요 진짜. 여기서 저 밑에 내려가서 아 고기 잡아가지고 배가 있더만 배가 고기 잡아가지고 고기 잡아서 여기서 매운탕 끓여 먹던 그 기억이 나서 정확 82년도니까 지금
뭐 치아도 하나도 없지. 뭘 마음대로 먹도 못하고.
40년 전에 40년 전 이야기네.
치아도 한 개도 없어요.
치아가요? 그래도 뭐 먹는 데는 괜찮아요. 치아 없어도요.
죽어야 되는데 죽도 안 하고
아이고 참네.
예.
아주 사느라 고생이지 뭐.
야, 신선이요.
신선이죠, 뭐. 연대 오래 사시면. 예. 아,
콩 이래 불거놓고 아 그래도 깨끗하게 살림을 하네요.
어.
예.
아, 혼자서 아주 알뜰하게 하죠.
예. 깨끗하게. 와. 아이고 여기에 우리 진짜 우리 마지막 화전민 영월의 마지막, 아이고 마지막 화전민인데 이렇게 할아버지가 혼자서 이렇게 지금 끼니를 끼려 먹고 끼니를 끼려 먹고 지금 여기는 장마가 져도 못 오고 장마가 좀 물이 넘어가지고 저 물이 이렇게 넘잖아.
예, 예,
이게 못 와. 못 오고 눈이 와도 못 오고 비가 와도 못 오고 이런 데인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한번 와봤어요. 이렇게 어르신 계시나. 또 오늘도 오다 보니 또 빈손으로 왔네. 이러면 참.
예.
<laughs> 이거 니 저게 저 냄비에 물 끓여가지고 커피 한 잔 타.
아, 커피 한잔 사드릴까?
한 잔 얻어 먹고 가야지. 야 진짜.
뭘 끓이게?
커피.
커피, 커피.
예.
아 그냥 앉아 있어요. 우리가 다 먹을게. 저 있어 저. 예.
그거 있긴 있는데.
예.
그 다음을 끓이면
큰아가 어디에 있어요? 큰아가
부천.
부천, 철호가
어. 야, 둘째는 인천.
인천, 막내가 영월.
어. 요.
영월. 야, 그러니까 40년 전이니까 어르신네가 40살 때요. 완전히 총각 때요. 그때 내가 여기에 와서 먹고 자고 했어.
어.
그래가지고 뭐, 예, 몰라, 몰라, 몰라.
오래전이 모르지 뭐.
어. 아, 저 군에서 저래 배를 두 개나 해줬어도 운영을 이제 못하네. 배를, 그죠?
어.
예.
냄비에다 저 노란 냄비에다 끓이면 되지. 고다 뭘 끓여.
나는 저것도 해먹을 줄도 모르고.
저것도요?
할머니 집에 있으면 이제 끓여주는데 할머니
예.
올해 할머니는 80인데 맨날 나가 돌아다니면서 뭐 구경이나 하다 죽는다 그러면서 계속 나가 돌아다니기 집에 안 있어요.
예. 아, 아들네 집에?
응.
나가 있어요 지금?
아들네 집에도 가고 뭐 딴 데도 가고.
아, 올해 80이래요. 철호 엄마가?
올해 80이에요.
80이래요? 아.
그런 게 목걸이하고 금목걸이하고 금시계하고 이걸 목걸이 목에 걸고 시계는 손에 차야 되잖아.
예, 예, 예.
가방 들어가서 맨날 댕기다서는 우리 막내 며느리가 그 경주 김씨인데 나도 경주 이가고 이런데 만나가서는 애긴 못 날 나이고 이제는 마흔 여섯이 됐으니 뭐.
예, 예. 예.
그래가서 차에 오르내리다서 차로 내려가는데 지차로 내려가는데 엄마가 따라서 가다서 가방을 놔두고 고사리 꺾느라고 쟁말 나가서.
예, 예, 예.
그 잣나무밭에 내가 고사리 거꾸로 이런 생각에 며느리가 금반지 금목걸이를 그만 꺼내서 주머니에 넣어서 가지고 팔아먹어버렸어.
아하.
그래가지고 뭐 막내 아들도 집에 오고 뭐 집에 사면 뭐 와가지고 전화질하고 큰딸은 제천 있는 게 전화를 해가지고 아버지 냉장고 열어봐요. 냉장고 뭐 열어보면 뭐 밑에는 안 열린다. 아무리 찾아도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이 뭐 있나 찾아봐요. 찾아봐요. 아 뭐인지 뭐 알도 못하는 걸 찾아보라고 뭐 하면 어떡하느냐고. 사방 전화질하고 그랬는데.
예.
그 막내 며느리가 그만 그걸 갖다가 누굴 줬는지 팔아먹었는지 어쩐지 그만.
하하하.
처음에 오니까 나이가 40이 넘어서 만났으니까 들어.
예.
뭐 없는 놈은 누가 중매를 한 것도 아니고 그래 만났으니까 또 서로 잘 살라고. 그래 언니도 여기를 두내하고 왔다 가고 어머니 형제가는 사형제인데 어머니도 여기 왔다 가고.
예.
사돈을 찾아보고 여기 갔는데 그냥 우리 큰딸은 제천 게 난 커피를 예.
어르신 주고, 어르신. 커피 안 잡수요? 예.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는 아, 도둑년이냐 한동년이냐 하고 뭐 야단을 해놓으니까 안 들어.
예.
우리 집에 다시는 오들 말라고 막 이렇게 해놨는데.
아.
그래 보면 안 올라오면 어떡해 그만. 그래서 우리 이게 뭐 막내 아들이가 되어 있으면서 포크레인도 가지고 사문 이걸 뭐 비아리는 뭐 파서 팬 하도록 이렇게 좀 질도 닦고 이랬는데 아, 며느리고만 그 잘못했다고 도둑년이 한동년이 해놓으니까 들고 안 오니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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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한 5달째 안 오니 내가 죽어도 안 올 판이니까 들어 야단을 내가 하는 게지.
아하.
아무래도 그까지 그 목걸이 그만 이거 몇 푼 간다고 그 녀석을 나는 없는 물 만나가지고 이런다고 그래도 올라오면은 용돈도 계속 뭐 10만 원, 20만 원 생긴 대로 주고 이랬는데 그놈 걸 가지고 자식 새끼를 도둑놈이 한놈이 한다니 말이느냐고.
그러니까.
야단을 하고 이랬는데 결국은 안 오니 뭐 그만 죽어도 막내 아들 며느리 못 볼 판이지.
요거 넣어가지고 요렇게 찍어줘, 쇼츠로. 아. 몇째 막내 아들? 막내 아들.
그럼 막내 아들 며느리가 그래 그런 거지.
요거 넣어서 큐.
걔 없는 놈을 만났으니까 누가 소개를 해 만났는지 어째서 만났으니까 들어 나는 알도 못하는데 만났다고요. 차도 아주 잘한다면 그러니까 용돈 뭐 쓰라고 뭐 10만 원도 주고 20만 원도 주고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그래가지고 돈 주지 말라고. 도둑년을 뭔 돈을 자꾸 주냐.
아하.
아 이래놓으니 그만 안 오니까 나는 자식인데 그래 그만 속이 상해가지고 술만 있으면 그만 신배를 먹어버려.
아.
그래 뭐 지금도 옆뒤 대번 5병 먹는다. 그러니 야 죽으려고 작정하고 그래 그렇다고 해서 죽들 안 하고 아직 고생이지 뭐. 죽으려면 죽으면 마음대로 하라고 이러고 뭐만 자꾸 구경이나 한다고 동생이니. 난 경주에서 태어나가지고
30, 30, 30, 30수 되면 꼭 그걸 왜 대고 들고 있나?
14살에 강원도 들어가지고는
저쪽으로 가자.
경주 이가가 경주 김씨를 만났으니까 그 뭐 결혼도 잘하는 판인데 결혼을 해줄 생각을 안 하고 글쎄 그래 놨으니.
경주 이씨래요. 경주 이씨. 아. 몇 분 했짜리 했어? 한 50초, 40초 이랬는데.
이게 난 탈 줄 모르기 때문에 타주머니에 먹는지 먹어도.
아, 한번 잡숴봐요. 어.
오늘 비가 오는데 우산을 들고 내려가니 아, 난 밥도 못 해 먹어가지고 이러는 뭘 자꾸 돌아다니면 하면 어떡하느냐고.
아,
아니 집도 못 보면 어떡하느냐고 뭐 이러고 내 빼버리니. 아이고.
한동갑이고 아주 잘 만났는데 글쎄 그러니 그러니까 1,000만 원 돈도 안 되는 걸 나는 용돈이 생기면 많고 많고 비닐봉다리를 시커먼 비닐봉다리를 두 개를 이래 넣어가지고 거기다 넣어서 이자 다물게다 갖다 이래 놔두고는
예. 예. 다물게.
그럼 이자 하우스한테 그전에 이거 다물게 됐었는데 다물게서 갖다 놓고 이제 뭐 여비돈 좀 쓰라고 주무든지 내가 벌든지 이러면 난 목숨 일을 하니까 누구 집 하나 지으면 몇만 원 번단 말이라면 넣어놓고 3,400만 원을 넣어놓은 머릿속에 계산이 있는데 우리 막내 그 포크레인을 지형이 하나 사주니까 늘 가지고 온 거만 서들가 전수고만 틀어내고는 거 논다리처럼 폐나들고 냈다 해버리 그 비닐봉다리 시커먼데 두 적으로 이래 넣어가지고 넣어놨으니 비는 안 맞더니 일어나는데 3,400만 원 오다 파면 되는지 보면 뭐 전도 알면은 그걸 안 그래주면 뭐 비닐봉다리 서들가 이래 파내다 돌 파내가지고 파먹고 이러는데 어디 갖다 파면 되는지 뭐 알 수 있어요.
예. 아. 아.
그래서 난 말 안 한 게, 그래가지고 사면 이걸 저자가 그냥 드럼을 그러면 파가지고 전부 폐나도 해놓으니 한 달을 두고 일을 하는 목을 글쎄 질도 닦고 이러는 목을
아. 아. 아니, 그러면 그래도 포크를 들여서도 한번 닦아보죠. 비닐봉지.
그래 알도 못하고 전도 어디 뭐 돈인지 뭔지 알도 못하고 그냥 파는 건 파내는 거지 뭐.
아, 명당하고 잘 똑같다.
그래 3,400만 원을 막아가지고 놨다.
음.
이것도 또 누가 파라고 있는 거야. 저 충주 특연사 스님이 와서 절을 짓고는 내가 스님 행세를 하고 여기 있으라고 자기는 그 절이 있으니까 지가 짓겠다. 6억에 팔라고 그랬는 말 안 팔았단 말이야.
아,
안 팔아서 이제는 뭐 600만 원 드는 거 줄 사람이 없으니 그럼 그래 죽으면 천상 내 땅이니까 죽어서 이거 묻힌다고.
이 집을요? 아, 그때, 네.
그 내가 이것도 하고 이러니까 들어 전수 밑자를 다 해놓은 게 파서 이제 전수 갑바 갖다 이렇게 덮어놓은 거야.
네. 예, 예, 예,
이러고 그거 들어가면 그만 되는데 아이
야, 참 기가 막힌 사연이네.
그래서 술을 신대로 먹고 그거가 죽으려고 해도 안 되고 응.
예. 아이, 술 잡수지 말아요. 예.
억지로는 못 죽겠더라.
예, 그냥 살 수 있는 대로 살아요. 그래도.
시기병장이라고 저 앞집 그 앞산에 그 병장에 그전 옛날에 서기가 나가지고 서기 따고 이랬는데
예, 예, 예.
17살 먹은 총각 하나 데리고 다니면 80 먹은 노인이 데리고 다니면 줄을 매가지고 내가 따가지고 뭐 이래 꺼올려 가서는 쏟고 이래.
예.
그 석유가 되는 걸 비쌌다 그러더라.
비쌌어. 예, 예, 비쌌어.
그래 따고는 그만 줄을 확 떠나가지고 까가 떨어지고 죽은 거야. 그래서 노인이 그만 자기 돈을 벌어가지고 지가 혼자 쓰려고 그 알 잡았는데 거기 가서 술을 대병 하나 다 마시고는 대병 하나 이 옆뒤 5개란 말이야.
아. 예, 예, 없다, 없어.
다 마시고는 또 술이 취하면 그 닌게 백일라고 한 150m 된단 말이야.
예. 예. 예.
걔가 안 되더라고.
그래도 안 돼요.
그래가 이어온 게 이제는 그럭저럭 뭐 85인데 내일 모레 이제 두 달만 있으면 설이 아니야.
아. 예, 예.
그래 저 오늘 열흘 날 생일이거든.
야.
그래 두 달만 있으면 이제 또 6시 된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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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아이고.
참 진짜.
우리 아버지는 80 거의 받으면서 3월달이 생일인데 3월 13일 날이 생일인데 2월 달에 곧 돌아가셨다고.
아.
그러니 아버지는 덩치가 내 이거 키도 내 두 명이 두 명이 아직
예. 아.
도나무를 지게다 기름 넣은 걸 한 개 짊어지고는.
아, 기름 넣은 걸요.
그러면 이 강가에서 저 고로쟁이로 심리를 지고 들어간 거라고.
야. 야.
배를 그래. 그런 힘들고 장사하고 그랬는데 80 서희 받으면서 그만 돌아가셨어.
그게 몇 마리나.
열 마리, 열 마리
아, 10마리를 짊어지고.
그래 내가 이걸 다 하니까 또 내가 이래 저 평창에 가서 사시다 돌아가셨는데 거기다 모시고 어머니 돌아가시니 어머니도 이래 합장을 해버리고.
야.
그래 이모티는 뭐 이제는 그런 사람이 죽으면 그만 차 싣고는 영월 제천 화장터 가지고 그만 화장해버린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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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여기서 죽으면 행사를 해가지고 이제 미국 가서 장사 지내면 내가 가서 밑자를 잡아주지.
예, 예, 예. 예.
또 이놈의 휘다하면은 오호 돌고 하면 그놈은 또 소리하지.
예. 목청이 중에 엄청
이래고
아,
좋아.
못하는 것이 다 했었는데
아니, 그거 한번, 예.
어제 무당들 굿하는 데 가면 또 장구 치고
아.
요거 한마디만 해주면 안 될까요? 어허, 덜구야, 이거.
그래
한 번만 해줘봐요.
그래 다 했는데 이제는 뭐 폐차도 그러면
아, 지간인 어르신의 지간.
예.
지간 어르신.
밖에 졸아버리고.
어, 지간 가셨다 이거지.
아, 야, 지간 어르신이네. 그러면 해닫는 거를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조금만, 조금만. 해닫는 거. 어허, 덜구야, 이거.
그럼
회식,
한번 해봐요, 한 번만. 어.
부자 사람들은 아들 또 여러 형제고 이러면은 뭐 아홉 개 뭐 이렇게 받고 그럼 그 소리 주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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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홉 해야지. 예. 예.
선소리,
심리를 행사 안 되고 가면 그 심리를 가면서 소리 하고 뭐 이랬었는데 이런 그런 거 하는 것도 없고.
예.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해, 시작. 처음에.
선소리.
선소리. 어허. 예, 한번 해봐요.
그건 뭐 여러 가지죠 뭐.
아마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
회생곡이라고 회생곡도 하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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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한 번만, 한 번만 해줘봐요.
여러 가지 다 해요.
아, 어르신이 지금 귀가 많이 잡숴가지고, 어, 지간 어르신이 있다네.
장사집가 배철 놓고 밑자리도 이 묘를 쓰면은 뭐 아들에게는 밑을 낳고 딸을 밑을 낳고 뭐 언제 부자가 되고 안 되고 이게 전수
예, 밑자리 잡고, 묘가 아닌 밑자리를 잡고, 어,
어,
그냥 이렇게 전수 그런 글로 그렇게 있지 사실은 그렇지는 않은데
60년 전에 화전민으로 여길
예.
그러면 이제
들어와 가지고 지금도 사람이 올 수가 없는 데를
아들 내가 여러 형제면 나를 좀 잘 되도록 해달라고 동서도 돈을 넣어서 저
아,
아, 아버지 따라서 여길
형제 간에도 몰래 이래 준다고.
아,
들어와서
그래 그게 돈벌이가 되는 거지.
예.
지금까지 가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혼자서 아들들은 다 나가고
그러나 그 사람만 잘 되도록 하면 안 되거든. 내가 죄를 받는 판이니까.
지금 혼자서 이렇게
그냥 그 하는 소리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할머니 당신 남 밑자리도 잡아주고 맨날 그래 죄를 받아가지고 지금 고사가는 거라고.
어르신이 살고 있습니다. 뭐 밑자리 잡으면 좋은 일을 하는 거지.
죄를 받으면 얼른 죽지. 내가 나 못하는데 하도 못했는데 이걸 뭐 왜 죄를 받느냐고.
그러니까 예. 야, 참 오늘
네.
굉장히 귀한
이것도 할머니 있으면 저래 타가서 주는데 저것도 사용할 줄도 모르고 아예 뭐
사용할 줄. 야,
이래 해놓고 가면은 이거 다 떨어지면 그만 내 돈을 해먹을 줄도 모르니까 아예.
아, 그 밥해주러 이제 할머니가 오시는구만. 구경 다니시다가.
밥 해주러?
어.
안 오지, 우결 저 사람은.
여기 와서 해놓고 간대요. 오늘 아침에 갔대요.
아니요. 어?
오늘 아침에 내려갔대.
다시 한번 물어봐. 아니요.
어, 맞대. 비가 질질 오는데 갔다 이제 오늘 아침에.
이거를 할머니가 해줬어, 이거?
예.
누가 했어, 이거를?
할머니.
우리 할머니 해놓고 간 거야. 이게 밥이 이게 마지막인데 지금 내가 하려고
아, 할머니가 왔다 갔다 하는구만요.
응.
아, 할머니가 계신데 할머니 나가서 대구 돌아다니고.
영월에도 아들내미가 하나가 막내가 있다 그래요.
아, 요 반찬.
근데 집이 이렇게 깨끗한 거야.
어찌 혼자 사는 노인 집 같진 않아.
해먹 줄은 모르고.
예.
아무것도 해먹을 줄 모르는데 어르신은 할머니가 이렇게 해놓고 이게 이제 그 여행을 다니시는 거야.
그전에 손님 많이 오고 이럴 때는 닭도 600마리씩 키워가지고 다 잡아먹고 염소도 키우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염소도 안 하고 막은 산이 지는 거는 밭이 있고 농사를 못 하니까.
예, 예. 600만 마리씩 닭을 길렀구나. 아.
그러면 그
작년 여름 내가 혼자서 한 게 들깨 한 대말.
아.